그런 해법을 여러분이 제시할 수만 있다면 그게 인재가 되는 거야. 왜 아니겠어? 사람들이 아이를 많이 낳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그러니까 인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좋은 세상 만들어? 어떻게? 사교육을 없애면 되나? 아, 입시를 폐지하면 되나? 그럼 애들 많이 낳나? 꼭 그건 아니잖아. 그지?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이제 국가 경제 규모로 볼 때 세계 막 10위권인데 못 사는 것도 아닌데 아이는 더 많이 안 낳고 있죠. 물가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닌데 잘 안 낳죠. 왜일까요? 생존 곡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살아가는 패턴에 관한 부분인데요. 가끔 나옵니다. 이렇게 구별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상대 연령으로서 사실 우리는 영원히 살지 못하죠. 언젠가는 죽습니다. 그러면 사망하는 평균적인 연령을 감안하고 동물도 마찬가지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개체수가 처음에 많이, 그러니까 시작할 때 개체수를 일단 일정량을 두고 거기서부터 얼마나 걔네들이 개체군이 감소하느냐를 상대 연령에 따라 패턴으로 나타냈을 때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그런 집단이 있고 개체군이 있고, 이거는 대표적으로 사람이에요. 무슨 뜻이냐고요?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이 구간 초기, 여기가 초기니까 이 앞부분이 초기니까 거기에서 뭐가 사망률이 어때? 낮지. 초기 사망률이 낮은 이유는 부모로부터 보호를 받기 때문이에요. 그에 비하면 이렇게 되는 애가 있어요. 그냥 감소인데 이게 히드라형이라고 불러요. 네, 여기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히드라형은 저기 나와 있는 출생률분의 사망률 값이 일정할까요? 또는 구간에 따른 사망률 값이 일정할까요? 자, 사망률이란 대신에 감소율이야. 개체군의 감소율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구간과 또 같은 길이만큼 여기서 요만큼의 구간을 생각해 보면, 자, 보세요. 요렇게 감소했죠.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이만큼 감소했을 때 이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단위 시간 동안 감소한 비율이 똑같습니까?
T1과 T2에서 감소한 비율이 똑같을까요? 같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그럼 100입니다. 여기가 10이라면 그럼 이거는 무려 900개체가 감소했고 여기는 기껏해야 한 몇십 개체가 감소한 거죠. 그럼 사망률이나 감소율이 서로 여기가 서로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비율로 감소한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마지막 형태는 도대체 뭘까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초기에 다 죽은 거야. 이런 애들이 있나요? 있죠. 굴형. 근데 굴이요? Cave 말씀이십니까? 그 굴 말고 oyster 먹는 거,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초기 사망률이 매우 높은 이유는 천적이 엄청 많다는 뜻이에요. 뭐 굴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위에 붙어 살잖아. 근데 바위에 붙어 사는 게 뒤에 나오지만 걔네들은 그러면 천적이 없지 않나요? 아니 물속에 천적이 있는데 물에 잠기면 천적들이 와서 뜯어먹고, 물에서 나오게 되면 썰물 때 물 밖으로 나오면 갈매기가 뜯어먹고, 갈매기보다 더 큰 천적이 누군지 알아? 굴에? 아줌마, 아저씨, 뭐해? 그 갈고리 들고 와서 꽃게 막 다 캐. 다 캐. 이만큼씩. 그래가지고 막 몇 트럭으로다가 몇 톤, 몇백 톤, 수백, 수천 톤으로 갔다가 쫙 정제에 씻어가지고 막 봉지에 넣어서 쫙 천적 엄청나죠. 그거예요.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 주기적 변동은 요 정도 알면 돼. 그 돌말 개체군은 무엇에 영향을 받고 있냐면 이게 식물성 플랑크톤이거든. 이 식물성 플랑크톤은 상식적으로다가 영양염류라고 부르는, 또는 이건 무기염류도 되는데 얘를 이용해서 먹고 살아요. 이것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영양염류가 적어지면 돌말도 작아져요. 식물성 플랑크톤이니까 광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도 영향을 받냐면 빛에도 영향을 받아요. 플러스 뭐도 중요하냐면 온도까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변수가 얘네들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왔다 갔다 하게 만든 거예요. 여름, 봄철에 봄철에 빡 늘어났다가 가을에 조금 늘어났다가 이거를 계속 반복해요. 봄에 많았다가 가을에 조금 늘어났다가 겨울에 조용했다가 다시 봄이 되면 바짝 높아졌다가 그럼 이제 막 적조 녹조 막 얘기하고 다시 잠잠하고 가을에 또 나타났다고 하고 그리고 잠잠하고 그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주기적 변동의 가장 대명사가 누구냐? 이건 수능에도 나올 수 있는 주제이긴 한데 나중에 또 나오지만 이거 아닙니까?
포식, 피식 관계에 있는 애들은 이게 스라소니와 눈신토끼를 대표적으로 들었을 때 이런 거야. 토끼가 늘어나 토끼의 개체 변동이 이렇게 주기적으로 변할 동안에 이게 지금 누구 거냐면 토끼의 개체수라면 스라소니는 얘가 높아지면 따라가요. 이렇게 따라 올라가고 얘가 높아지자 얘가 줄기 시작하고 줄어드니까 따라서 감소하고 따라서 감소하다 보니까 얘가 감소하다 보니까 얘가 다시 높아졌고 그러면 다시 높아졌고 그러면 얘가 내려갔고 그러자 내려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게 여우나 스라소니, 즉 포식자라면 이것은 피식자, 먹히는 놈이다. 그때 여러분 우선순위가 누굴 것 같아? 먹히는 놈이 먼저지. 먹이가 되는 애가 증가하니까 신난다, 뭐 지천의 토끼다. 그래서 여우가 개체수가 늘어나고 여우가 늘어나니까 얘네들이 토끼가 선언하죠. 아, 이제 우리 좋은 시절 끝났다. 그래서 감소해. 그러면 얘네들이 다시 줄겠죠? 그러자 얘네들이 다시 또 오, 살판났다. 여우가 없어. 그러자 우와, 우리 시대가 다시 온 거야. 이렇게 해서 서로 상호관계가 맺어지는 거죠. 이거는 포식피식이라고 하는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 됩니다. 텃세. 텃세 부리는 뭔지 알죠? 내 영역엔 들어오지 마. 두 번째, 순위제. 내가 1등이다. 그럼 내가 다 가질 거야. 리더제. 우리 같이 잘 해봅시다. 기러기. 이거 리더. 그 다음 컨디션 제일 좋은 애. 그리고 근데 그런 애들은 보통은 계속 컨디션이 좋긴 해. 근데 이건 아니야. 순위제는 아닌 게 리더만 있어. 리더만 있고 나머지 애들은 순위가 없어. 그래서 싸우질 않아. 얘 말을 들어. 그래서 리더가 가자 그러면 가고 얘네들은 그냥 따라가는 입장인데 리더의 역할은 여기서 뭐냐면 공기를 가르고 날아가면서 다른 애들이 쉽게 쫓아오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 만약에 얘가 혼자 독불장군처럼 나가게 되면 얘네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템포를 맞춰서 날아가야 됩니다. 기러기가 대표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생활이나 가족생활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시험에 출제된 빈도가 매우 낮아요. 0.1% 보고 있습니다. 아, 거기 은어의 세력권. 은어는 텃세를 부리는 대표적인 물고기예요. 은어는 어떻게 잡어? 은어는 은어로 잡어. 은어를 잡아서 낚싯줄에 묶어서 바늘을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다시 던지면 다른 은어의 세력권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 있는 은어가 너 뭐야 하고 와서 달라붙어 싸울 때 같이 두 마리를 낚는 거예요. 그 세력권을 이용하는 은어 사냥. 좋았어. 다음 시간에 군집부터 할게요.